안녕하세요. 안성법계사티비 슬기로운 신행생활입니다. 예, 제가 법구경을 읽어나가고 있는 공부방입니다. 오늘은 그 법구경의 세 번째 구절이고 법구경 공부는 공부방으로는 네 번째 편이 나가겠습니다. 음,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먼저 중국어 편을 읽겠습니다. 怀念无言不息，看他如何骂我、打我、破坏我，又侵夺我。如果你保持着这样的想法，你就会活在怨恨之中。我们的意识心态决定了我们的世界。当我们怀着怨恨时，我们就活在怨恨之中。当我们怀着欢愉时，我们就得到欢愉的生活。我们的世界是我们的心的反应。Resentment stays alive in relived memories. Look at how he cursed me, beats me, destroys me, and even invades me. If you hold on to this kind of thinking, you will be living in resentment. Our consciousness and mentality creates our world. When we embrace resentment, we will live in resentment. When we embrace joy, we will live in joy. Our world is a reflection of our mind. 그는 나를 욕하고 나를 때렸다. 그는 나를 굴복시키고 나의 것을 약탈했다라고 사람들이 이러한 적의를 품는다면 그들에게 원한은 사라지지 않는다. 저자인 최지충의 해석은 이렇습니다. 우리들의 의식, 생각이 우리들의 세계를 결정한다. 우리가 원한을 품을 때에 우리는 원한 속에 살아가고, 우리가 기쁜 마음을 품을 때에 우리는 곧 기쁨의 생활을 얻는다.
우리들의 세계는 우리들의 마음의 반영이다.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우리들이 기쁨 혹은 원한의 세계를 살아간다는 그런 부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다음 오 편은 이것에 대한 대꾸로 이어집니다. 다음 오 편에서 뵙겠습니다. 마하 반야 바라밀.